안녕하세요. 사랑나무의 서울구경국입니다. 제가 오늘 찾은 곳은 예, 보이시나요, 여기? 예, 6호선 봉화산역입니다. 여기에 제가 육군사관학교가 있어서 한번 근처에 좀 볼 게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저기 지금 여기 길 건너편으로 여기 보시면 길 건너편으로 좀 들어갈까요? 저희 길 건너편에 보이는 게 이제 육군사관학교인 것 같은데, 지도상으로 네, 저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직접 가는 게 낫겠죠. 일단 여기서 한번 멀리서 한번 보여드린 거니까 제가 한번 예, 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은 육군사관학교를 가려면은 지하철역 화랑대역에서 내리면 되는데, 저는 어디 좀 들렀다 오느라고 아예 버스로 다시 좀 갈아타고 와서 여기 봉화산역에 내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볼거리 괜찮으면은 예, 그냥 화랑대역에서 내려서 이쪽으로 오는 것도 더 편할 것 같고요. 지하철로 오면 더 편하니까. 이게 봉화산역에서 왔더니 앞에 볼 게 그냥 길밖에 없네요. 그래도 그 길 차이, 거리상으로 별로 차이가 안 나니까 그렇지. 너무 황무지인데, 근데 보여드릴 게 없네. 너무 보여드릴 게 없어서 뭐 지나가는 거는 좀 편집을 하겠습니다. 화랑대역 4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으로 올라와 보면 재밌는 게 있는데, 네, 철길이 놓여져 있네요. 경춘선 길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보면, 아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이게 여기가 산책로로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 사람들이 좀 다닙니다. 앞에 보시면, 이제 조금 작게 보이네요. 자, 여기 좀 올라가면은 예전에 그 경춘선으로 있던 이제 화랑대역, 경춘선 화랑대역이 있다고 해서 한번 쭉 올라가 보면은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을 건너왔는데, 아, 여기가 현위치구나. 아, 네. 지금 위치에서 본다면 이쪽 길 건너편, 길 건너편이 이제 육군사관학교가 되는 겁니다. 아, 저쪽이죠. 예. 화랑대라는 이름 자체가 육사를 의미하는 이름이 되는데요. 신라시대 뭐 화랑대 뭐 어쩌고저쩌고, 우리 뭐 육군사관학생도들도 화랑대들처럼 뭐 이렇게 한다는 뭐 의미로 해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붙여졌다고 합니다. 철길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철길인데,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이제 일반적으로 다니는 철길에 이렇게 그 교차로 같은 데는 철길이랑 이렇게 보도가 이렇게 붙어 있지 않아요. 아, 요거 이제 바깥쪽이니까 이제 붙어 있어도 되는데, 저기 이제 있네요. 저 앞에 있는 거. 안쪽에 있는 그 보도는 철길이랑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기차 rail 모양, 아, 기차 rail이 아니라, 기차 바퀴 모양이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홈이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가 홈이 없고 붙어 있죠. 그냥 일반 길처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도 이제 모양을 좀 유지하려고 철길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아, 여기 그 땡땡 하는 그것도 아직 철거하지 않고 남겨뒀네요. 경춘선 숲길이라고 정확히 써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예전 그 그냥 예전 경춘선 그 화랑대역 박물관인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열차가 하나 보이네요. 옛날 열차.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네, 돌아서 건너왔는데, 여기 자, 협궤 열차라고 쭉 쓰여져 있는데, 어릴 때 생각납니다, 진짜. 열차. 예전에 정말, 요즘은 어떤 더 좋아진 건데, 그러니까 철길 간에 이제 안전 어떤 시설 잘 돼 있고 한데, 예전에는 이제 그런 게 없었는데, 진짜 살아있는 열차가 길 같습니다. 사람들이 막 걸어다니는데 저도 한번 걸어볼까요? 설마 기차가 오진 않겠죠? 아이고, 저도 뭐 어떻게 또 뭐 써놨네. 기찻길인데, 이게 진짜 이렇게 기찻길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게 참 재밌네요. 자, 저는 이제 기찻길을 보면서 이렇게 분리되는 부분, 교차되는 부분, 요 부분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관심이, 그러니까 좀 흥미가 있었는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기차 바퀴의 특성상 이렇게 나눠지면은, 기차 바퀴는 이게 여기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제 그 기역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기차가 이제 지나갈 때 여기 보면은, 어떻게 되나. 자, 저기서 이제 기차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온다 하면은, 자, 요 길이 기찻길이 되는데, 여기 그러면 이게 기역 이렇게 안쪽으로 되겠죠. 안쪽으로 오다가 보면은 저기서 이제, 자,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이 중요한데, 자, 보면은, 자, 요 부분에서는 기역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기역자로 되는 부분이 이렇게 되는데 끊어지는 거잖아요. 끊어지다 보니까 요 부분이 조금 이제 보완이 필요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탈선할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부분에 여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명칭 정확하게 제가 명칭 모르겠는데 가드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여기서 이 기역자로 된 그 바퀴가 탈선하지 않도록 어떻게 보면은 이 이 부분을 덧대서 좀 막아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무튼 이렇게 나눠지는 거고요. 이쪽에 분계점이, 그걸 이제 앞으로 좀 가볼게요. 공원을 가면 또 나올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번 더 가볼게요. 진짜 기차가 올 것 같은, 좀 <laughs> 내가 이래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공원이라서 가능한 거고요. 자, 공원이라서 이렇게 철길을 걸어올 수 있는 건데, 일반 별로 이제 철길을 걸을 수 있는 곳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만, 혹시라도 이런 데 만나더라도 살아있는 철길에서는, 실제 운행하고 있는 철길에서는 절대로 걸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플랫폼까지 올라왔는데 이거 생각납니다. 진짜 옛날에는, 요즘은 이제 뭐 지하 보도가 있고 위에 육교 같은 게 있고 해가지고 다닙니다만, 정말 한 30년 전? 그때는 그런 게 이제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철길을 건너가는 이런 시설로 거의 돼 있었어요. 지금도 저 지방에 어디 간이역에 가면은, 어디 간이역 같은 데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 요즘 아무튼 그 기차역에서는 거의 보기 힘들죠. 일단 정지. 어제 차 다니는 거 아닌가? 되게 재밌습니다. 화랑대. 근데 글자가 너무 가짜로 좀 칠한 티가 나는데, 요즘은 저렇게 모양은 비슷하지만 색깔이 좀 틀리죠. 여기는 끊어진 철로. 아이고, 너무 많이 났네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좀, 막 돌려가면서 찍어야 되는데 <laughs> 사람들 좀 피하려면, 초상권 침해하면 안 되니까요. 여기 또 옛날 전차한 것 같은데 위에 뭐 이게, 예, 전차선이죠? 전차선? 전차, 뭐라 그러지 저거를? 아무튼 철로가 있고, 또 한번 건너봐야겠네. 아, 철길 너무, 하긴 이런 철길을 다녀볼 수 있는 것도 그게 요즘 흔한 경험은 아니니까 한번 또 쭉 걸어보고요. 청량리. 아, 여기가 화랑대역 역사. 아직 제가 알기로는 예, 아직까지도 이제 구역사, 그러니까 그 간이역, 그러니까 아직 그 운행을 폐역을 하지 않은 간이역은 역사가 이렇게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현대화식으로 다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아, 저기가 모양이 딱, 아, 육사군요. 자, 철길은 오늘 실컷 걸어봅니다. 아주. 이쪽은 이제 춘천 가는 길, 계속 가는 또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다 저기, 아, 이게 육사군요. 자, 보면 분기선 나눠져 있는데, 자, 철도 분기기 이렇게 써 있네요. 자, 이런 것도 알려주고 자세하게 좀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나눠주는 길인데, 자, 이게, 자, 요게, 요거, 기역으로 되어 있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예, 쭉 가면은 오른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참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 분기기가 이제 오른쪽 딱 붙으면 요거는 이제 요래 여기 요 부분을 타고 가기 때문에 쭉 해서 왼쪽으로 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뭐 다 아실 것 같은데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한번 설명을 좀 해드렸고, 쭉 달려옵니다. 여기 끝까지 가시는 분도 계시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기차길이 합쳐지고요.
여기를 자꾸 찍게 되네. 화랑대 냄새가 납니다. 육군사관학교 냄새가. 태극기 막 걸려있고 휘날리고, 저기 뭐라고 쓰여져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눈이 나빠서 잘 안 보이는데, 저 꿀뚝 같은 거에 뭐라고 써있지? 충 위에 자는 저기 한자인가 한글인가, 뭐 예상하기 좀 그렇고, 쭉 지붕도 이게 그 한옥이라 해야 되나? 해놓은 걸 보니까 육사 냄새가 물씬 납니다. 제가 주말만 와서 그런가 사람들이 많아서, 이거 말을 많이 설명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너무 민망해요. 혼자서 하려니까. 그래서 사람들 지나갈 때만 좀 침묵을 지킵니다. 어차피 뭐 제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이 경치가 어떤 게 있는지를 보시려고 하고 저희 이걸 보는 거니까, 그냥 제가 그냥 뭐 쑥스러워서 좀 혼자서 뭐 이렇게 막 뿔쯤이 하면은 그냥 그런갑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게 끝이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철 형태로 다 아니죠, 그거는.
이게 그러고 보니까 철길은 안 끊었죠. 아이고, 여기 정말이구나. 육군사관학교 써있네. 육군사관학교. 와, 그러면 이제까지 육군사관학교 바로 정문 옆으로 이렇게 경춘선이 다녔다는 얘기가 되는데, 경춘선 열차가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은데 너무 끝까지 가면은 한번 가보죠. 계속 이어져 있어서 정말 이거 따라 계속 가면은 춘천까지 갈지도 모르겠네요.
여기는 뭐 연인들끼리 같이 팔짱 끼고 한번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사람이 없으니까 제 목소리가 좀 밝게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밑에, 여기 시원해요. 근데 그늘지고 옆에 이제 실개천이 흐르고 열차길이 있어서 보기도 좋고, 저는 처음 와봤는데, 예, 육군사관학교 정문, 예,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육군사관학교는 그 군부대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저기 보초 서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일단 자세하게 찍기는 어려울 것 같고 대충 한번 비춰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겨 있고, 예전에 고등학교 때 공군사관학교를 한번 시험 응시를 한번 시도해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담임 선생님은 하도 어이없다는 듯이 좀 웃으셨는데 그래도 시험을 치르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경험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오래됐으니까 공군사관학교가 어딘지 어디였더라? 아무튼 가서 시험을 한번 볼 수 있는 기회는 가졌었죠. 물론 이제 대패라 그래야 되나? 뭐라 해야지? 아니, 망치고 나오긴 했지만, 아무튼 뭐 그런 걸로 제 경험 아니겠습니까? 나도 이제 공군사관학교를 한번 시험을 봤었다라는, 역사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나네요. 자, 다시 한번 이제 화랑대 박물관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번에 사진으로 좀 봤을 때는 어린이 동상이 좀 있었는데 rail에다가 좀 귀를 대고 이렇게 귀를 대고 있는, 대해서 이제 보고 듣고 있는 그런 형태의 동상이 있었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보이지 않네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동영상을, 동영상이 아니라 참 그 사진을 봤을 때 옛날 추억이 나더라고요. 옛날에 정말 많이 들었었죠. 기차들 다닐 때 저 멀리에 있는 기차도 저렇게 rail에 귀를 대고 있으면 다 들렸었거든요. 정말 먼 얘기인데, 요즘은 아예 기차길 자체를 가지 못하니까.
한 번만 들어보자.
아래 화면을 조작 후 전면의 화면을 바라봐 주세요. 화랑대역장의 하루.
대박.
안녕하세요.
재밌다.
화랑
기차역 아직도 기차역 아니야? 아직도 기차네?
조작해 보겠습니다.
기차잖아.
이거 뽑아 이거는.
열차가 화랑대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지?
자, 역사의 뒤쪽. 역사의 뒤쪽이니까 이제 대합실. 네. 간이역 냄새 물씬 납니다. 자, 이 역이 화랑대라는 이름이 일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알 수 있겠네요. 바로 뒤에 육군사관학교 이렇게 정문이 또 있으니까. 아, 저봐. 여기 완전히 군대인데, 완전히. 아, 여기 완전히 군대예요. 앞에 저기 위병소 직원, 직원이에요, 참. 아무튼 위병소 보초처럼 앞에 지키고 있고. 아, 진짜, 학교 다닐 때는 그냥 대학의 일종인 줄 알았는데, <laughs> 완전히 군대입니다, 지금 보면.
아빠랑 같이? 아빠랑 같이 쉬하고 가자. 그게 낫지 않을까?
자, 이제 시간이 조금 이제 오후가 되면서 사람들이 좀 많이 오고 있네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화랑대역으로 와서 한 바퀴 또 구경했습니다. 정말 여기는 잘 온 것 같아요. 제가 장소 정말, 정말 잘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어릴 때 제가 좋아했던 철길을 이게 좀 마음껏 이게 걸어보고 구경하고 이렇게 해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저는 이제 혼자 왔지만 연인들끼리 이제 와서 한번 요 길을 같이 걸어보는 것도 정말 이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길들은 왜 그 의미가 있잖아요. 또 연인이 아니더라도 남녀가 뭐 이런 의미 있는 길들을 같이 걷게 되면, 같이 끝까지 걷게 되면 뭐 연인이 된다거나 뭐 이런 썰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남녀분들 다시 와서 한번 이런 장소에서 한번 의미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이제 하고 다음 시간에 더 나은 장소를 한번 찾아서 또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때 다시 한번 만날게요. 안녕.